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옵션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옵션 깨기를 오랜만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차량은요, 바로 기아 K7 프리미어입니다. 기아 K7은 삼월에 곧 풀체인지 모델이 출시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이 모델은 곧 사라질 끝물 모델입니다. 하지만 끝물이기 때문에 분명히 할인을 노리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지금 옵션을 봐둬야 신형이 나왔을 때 옵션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우선 제가 선택한 모델은 K7 프리미어 가솔린 이 점 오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옵션 트림은 프레스티지부터 엑스에디션까지 세 가지 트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가격을 보시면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를 인하를 했을 때 삼천이백사십사만 원에서 삼천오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아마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깡통과 풀옵션의 가격 차이가 이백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납니다. 프레스티지랑 엑스에디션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프레스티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도 많고 풀옵션과의 옵션 차이도 크지 않다는 얘기겠죠. powertrain을 간단하게 보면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지디아이 엔진을 쓰고 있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습니다. 백구십팔 마력에 이십오 점 삼 토크인데 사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출력 세팅값이 워낙에 크게 잡혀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보면 그렇게 높은 성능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외장 컬러를 보면 스노우 화이트 펄에서 오로라 블랙 펄까지 가지고 있는데, 보통 스노우 화이트 펄은 기아 국룰로 도장 비용을 오만 원, 육만 원 막 이렇게 받는데 K7은 안 받는 것 같아요. 제가 발견을 못한 건지 어쨌든 도장비에 대한 추가 비용은 없고요. 그리고 내장 컬러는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와 블랙 인테리어 두 가지 컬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옵션에 따라서 안에 재질들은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휠을 보면 프레스티지 기본 깡통은 십칠 인치 휠이고요. 노블레스 이상은 십팔 인치 휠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 옵션에 따라서 십구 인치 휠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노블레스에서는 스타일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십구 인치 휠로 바뀌고요. 엑스에디션에서는 육십만 원의 추가 비용을 주게 되면 십구 인치 휠을 선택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프레스티지는 아쉽게도 십구 인치 휠을 선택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 엑스에디션을 제외한 나머지 트림들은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늘 계기판이죠. 이쪽, 이쪽은 바늘이고 가운데 쪽에만 조그만 엘시디가 들어가는데 그래도 다행히 컬러기는 하지만 어쨌든 바늘 계기판입니다. 그리고 엑스에디션으로 넘어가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등급도 스타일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K7은 선택 옵션만 선택하게 되면 전 트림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릴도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아마 이 그릴이 두 가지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 그릴은 intaglio 그릴이에요. 이게 제가 실물 리뷰할 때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에 삼지창만 있으면 약간 마세라티 생각나죠? 꽈트로 포르테랑 살짝 비슷한 느낌의 그 그릴이 기본 그릴이고, 그리고 노블레스 이상 가게 되면 이십오만 원을 추가하게 되면 커스텀 그릴로 그릴 디자인이 바뀝니다. 커스텀 그릴은 사실 도로에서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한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는 기본 그릴이 더 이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커스텀 그릴은 이렇게 쇠사슬 마냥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케이 나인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그릴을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라면 요거는 별로 선택을 안 할 것 같고요. 그리고 K Seven의 핵심 선택 옵션은 바로 스타일 옵션입니다. 스타일 옵션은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등급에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금액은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핵심적인 것들만 먼저 이야기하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양문형 콘솔 armrest, 타이어 휠이 있습니다. 일단 이 양문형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스타일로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근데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파노라마 스타일로 열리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야 돼요. 근데 이게 아마 이렇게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운전석에서 이렇게 자주 들다 보면 정말 오십견 바로 올 수 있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옵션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름 핵심 옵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 휠은 프레스티지에서 선택을 하면 십구 인치가 아니라 십팔 인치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아닌데 눈여겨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바로 ambient light입니다. 이 ambient light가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옵션은 아니잖아요. 그냥 실내에 조명이 들어오는 옵션인데 이 옵션이 차량의 순정으로 들어가 있으려면 은근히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보통 이렇게 선택 옵션으로 넣는 경우는 많지가 않고요. 중상위 옵션 트림으로 가야 또는 최상위 옵션 트림으로 가야 ambient light를 넣어줘요. 근데 K Seven은 깡통에도 스타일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ambient light가 들어가니까 아마 거의 필수 선택 옵션처럼 느껴지기는 합니다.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필요 없는 옵션들이기는 한데 K seven 정도 타려면 또 간지가 중요하니까 저라면은 무조건 선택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을 살펴보면 powertrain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은 그냥 요즘 웬만한 차량들에 들어가 있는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같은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외장은 십칠 인치 기본에 차량 등급이 높은 만큼 엘이디 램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리어 콤비 램프, 이렇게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엘이디가 풀 세트이 아니에요. 하나가 빠졌습니다. 바로 엘이디 깜빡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깡통을 선택하게 되면 방향지시등이 벌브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마 옵션에 차등을 주기 위해서 뺀 것 같고요. 그리고 앞좌석에는 이중접합유리랑 자외선 차단유리가 있고요. 계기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은 바늘 계기판입니다. 시트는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당연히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도 깡통의 기본 포함입니다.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있고요. 후방 모니터 있고요. 그리고 진폭 감음형 댐퍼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게 에이에스디라고 해서 쉽게 얘기하면 승차감을 좋게 만들어주는 댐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요즘은 현대차에서 이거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예전에는 이거를 마케팅용으로 많이 썼기 때문에 옵션 란에 이렇게 적어 놓은 것 같아요. 요즘은 들어가 있어도 옵션 내용에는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선 스티어링 휠 있고요, 독립 제어 에어컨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포함입니다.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만 봤을 때는 솔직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백이십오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 하나만 넣으면 추가로 옵션을 선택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아쉬운 점을 뽑자면 계기판이야 뭐 가격이 비싸니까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엘이디 방향제시 등이 빠진 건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옵션 트림인 노블레스 트림을 보면요, 깡통하고 비교했을 때 백사십삼만 원이 더 비싸지고요. 제가 방금 아쉽다고 말한 그 얄미운 엘이디 방향제시 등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 이게 벌브 방식이고요, 엘이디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뒷좌석까지 들어가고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후측방 충돌 경고를 포함해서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시트는 동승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고요. 편의에는 스마트 파워 트렁크가 있는데 이 옵션이 참 별거 아니면서도 없으면 서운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X 에디션을 보면요, 슈퍼비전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포함되어 있고요, 스웨이드 내장재 포함되어 있고요, 퀄팅 나파 가죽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양문형 콘솔 armrest도 들어가고 편의 옵션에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이지 액세스 등 시트 옵션들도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노블레스랑 비교를 하면 백삼십칠만 원밖에 또 차이가 안 나요. 물론 모든 차량들이 위에 옵션 위에 옵션 이렇게 가기가 쉽기는 하지만 K seven은 유난히 가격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탈 거면 아예 깡통을 고르던가 아니면 애매하게 노블레스 고를 바에는 X 에디션 고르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실내 마감도 고급스러워지니까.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K seven 프리미어 가솔린 이 점 오 모델의 옵션을 깨봤고요. 다음에 삼월에 삼 세대 K seven이 출시를 하면 K seven이라는 이름으로 나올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K seven 옵션 깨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